로스앤젤레스 등호 사인 연합뉴스, 옥철 특파원 등호 사인 미국에서는 피고용 여성이 식품의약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하는 피임약을 복용할 경우 약값에 대한 건강보험 부담을 고용주가 지도록 돼 있다. 전임 오바마 행정부에서 시행된 전국민 건강보험법, 아사히 오바마 케어에 따른 것이다. 그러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지난 시월 보건복지부에 명령해 이 규칙을 개정하도록 했다. 고용주가 종교적 신념이나 도덕적 확신에 따라 피임약에 대한 보험료를 부담하지 않아도 되도록 한 것이다. 이는 인위적 산아 제한에 반대하는 보수파와 종교계 의견을 받아들인 조치로 해석됐다. 미 필라델피아 연방지방법원의 웬디 비틀스톤 판사는 십오일 현지 시간 이른바 트럼프 피임 규칙에 반발해 제기된 소송에서 원고의 손을 들어줬다. 워싱턴 포스트, 더블유피에 따르면 비틀스톤 판사는 트럼프 행정부의 조치가 일하는 여성의 피임 권리에 대한 침해가 될 수 있다고 판단했다. 비틀스톤 판사는 우리 주의 우려는 이 규칙대로라면 여성들이 피임을 아예 포기해버리거나 약효가 미처 검증되지 않은 덜 효과적인 방법으로 피임을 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릴 수 있다고 판시했다. 이 판사는 이는 의도하지 않은 임신 증가로 이어지고 이런 경향이 전국적으로 확산하면 피고용 여성들에게 잠재적인 불이익이 될 수 있다고 말했다. 법원의 이번 판결로 피임보험 제공 의무와 고용주의 종교적 신념을 둘러싼 논란이 한층 거세질 것으로 보인다. 앞서 미 보건복지부는 건강보험 규정을 지키도록 하기 위해 고용주의 양심에 반하도록 강요할 수는 없다고 밝힌 바 있다. 뉴욕타임스, 엔와이티는 오바마 행정부 시절 피임보험 혜택의 대상자가 오천오백만 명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다. 오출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년 십이월 십육일 십사, 이십이 송고.